론이 있네.
<laughs> 젖 같으면 배나래.
그
<laughs>
<laughs> 아, 젖 같으면 밴하든가, 씨.
맞지 맞지.
꼬우면 아니죠?
꼬우면 밴하든가. 아, 여기 일반이었지?
꼬우면 아니죠?
아, 키키.
저런 저런.
밴 못하는구나.
리제 요새 공식함?
공식 안 해. 공식 포기한 지 한참 됨.
아, 이번 시즌 어렵지.
근데 다음 시즌에 그냥 해볼까 고민 중인데 솔직히 말해서 이제 공식에 미련이 없어가지고 게임도 자주 못하는데 굳이?
이, 이 코로나가 문제야.
그래.
그럼
2월까지 연장하면 뭐함. 그 아마 대선 때 풀걸? 이제 대통령 대선 때 풀걸?
거기서 거기야. <laughs> 뭘 기대해.
그래.
이번 대선 개망했어. <laughs> 진짜
특히
트란트란의 은총.
진지하게 허경영이 최고인가 이 생각했다니까. <laughs>
가자, 막으러 가자. 가자 TN.
어, 막으러 가자고?
쌉가능이지.
나 버리는 거 아니지?
조용.
진짜지?
안 버리지. 야, 에바 있다. 안 되겠다.
아니야, 아니야, 가능해, 가능해. 이거
아니야 아니야, 탱커 다 있어.
저거, 자, 저거라도 뺀다.
여기 어
안 된다고.
아, 왜 그래? 아, 이거 쫄이야? 설마?
그럼 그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그래, 안 된다고. 난 간다.
아, 라이언 안 된단 말이야. 어디 가는데?
아, 이거 일직선이지. 아, 그러네.
좋은 구호품들이군요.
나이스, 나이스. 일직선 나이스.
좋아 좋아. 상대리 다 뺏어먹어버리기.
라이언 피 많이는 없어요. 샌드 뺐다, 샌드 뺐다.
확인 확인.
까마귀를 챙기러.
아, 캐럴 뭐 이렇게 길어. 어, 캐럴 궁 빠짐. 어, 에바 반자 빠짐.
반잡이야. 어, 반잡이야, 반잡.
일로 갈게요.
춤춰보세요.
뭐야?
저 캐럴 물 수 있겠는데, 이거? 자네트 우측에 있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자네트 여기 있어, 내 앞에.
이게 나 좋아?
아, 뭐야. 반잡이었구나.
떠, 떠,
아, 우리 팀 다 언제 집 갔대?
나는 다 알고
엄마가 두부 사오라 해가지고.
나이스, 좀 나이스.
해요, 해요.
순두부찌개 먹고 싶다.
아, 개맛있겠다.
같이 쳐볼까요?
나 다이어트 중이라서 요새 아무것도 안 먹는단 말이야.
당신이 어여.
에바 먼저 따자, 이거. 에바 저거부터 따자. 저 새끼 저 개거슬려.
응, 여기 론.
누가요?
론, 노샌드.
안 죽을 듯?
저하지 마.
론?
살 듯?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저희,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저는 프로터예요.
나 잡기 없어, 나 잡기 없어.
나 이거 또 있거든.
자네트 컷?
이제 나는
어휴. 나이스.
나이스.
캐럴 까비.
캐럴 한 번만 더 오면 진짜 물어버린다.
헐. 왔는지.
아니, 물론 내가 무는 건 아니고.
아, 까비. 안 갔네.
여기 라이언.
운전하는 사람,
아, 내가 물어야 되는 거였지?
아, 그럼 내가 어떻게 물어?
미안, 내가 눈치가 없었다.
라이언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야, 진짜 한 번 더 비춰봐 그냥 아주. 물어버린다.
안 보여요.
캐럴 공파죠?
저 멀리.
내 캐럴 궁 없어도 괜찮은데?
캐럴 피반이에요.
라이언 컷인데?
뭐가 있을까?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파세.
에바 몸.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아, 론이구나.
론, 로스에.
아, 나이스.
아,
아이고,
살려줄게, 살려줄게. 걱정하지 마.
아요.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아, 아, 이거를?
살려줄게, 살려줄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laughs>
물었는데?
탱커 의리 쩌는 듯?
나 이거 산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저희 이거 타워.
오케이. 이거 센터 제가 보면서 갈게요.
아, 여기 바넷 들어오는 거 봐줄게.
하야테 여기 있어, 하야테.
어디 가는데?
맞긴 한데, 여기 스텔라 쪽 가고.
괴로우신가요?
에바 컷?
당신을 잃겠습니다.
하야테 멀었다, 방금.
같이 춤춰볼까요?
나 박스 피하고 있디.
너 앞?
좋은
오케이.
나 어디야?
후원품들이군요.
<laughs> 뭐 보자고. 아, 너 앞이라고 했잖아.
방어, 방어.
미안해. <laughs> 내가 멍청이.
센터 캐럴이. 왼쪽 론이고.
아, 레전드.
예, 반피, 반피.
까비.
잠깐.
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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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까?
이거 돼.
물었어, 물었어.
아, 이거 뭐야? 아니, 뭐야? 몇 대만 했다고 볼 사람이 돼?
맞다 빠졌다.
해방이라 내가 좋을 거 없냐?
당신은
잡기 한 번 해.
슬퍼.
이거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없네.
우리 집에서 자네트가
아, 병 났어, 어떡해.
춤춰.
할 수 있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
그럼 가고 있잖아.
침묵의 시간!
나 앞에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안 돼, 안 돼.
물론 샌드 없다.
필, 진짜 필.
<laughs>
진짜 필.
아, 앞선 나이스.
멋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리얼 필.
자네트 이거 먹고 싶을 텐데.
내가 골목, <gasps> 두준아, 두준아.
아, 내가 요새 내 파워를 못 피해.
<laughs>
<laughs>
진짜 죽을 뻔했어, 방금. <laughs> 너 불면 날아가겠네.
먹으려고?
그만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먹을라 했어?
시야모 사야 돼가지고.
아, 그럼 그럼. 나 박스 깨줄게, 여기 오른쪽 위에.
오케이, 오케이.
나는 다 알고 있어요.
뭐야, 앞에 론, 앞에 론.
이쪽에.
새끼 이거.
같이
공지다.
또
에바 여기 있거든.
같이 쳐볼까요?
오케이, 받았어요.
문다, 문다.
네.
센트 빠짐.
어?
샌드 없어, 샌드 없다.
나는 다 알고 있어요.
왜 얘네 여기 없어?
이거 없네.
애들 다 온다. 애들 다 와요.
오른쪽에 자네트 하나?
춤춰.
아, 요새 샌드가 없구나.
오빠야, 아프다.
오, 씨발, <laughs> 내가 걸렸다.
당신의 도움이 사일런트
네, 거꾸로 내려. 캐논 때문에. 아이고야.
아니, 두준아.
봤어요, 방금?
아니, 저 녀석 왜 저러지 나는.
나이스. 핸드폰 가보고 같아.
당신의 저을 저항하지 마세요.
예, 없다, 없다.
어딘가
를 잡아도 되나?
뒤에, 뒤에 자네트.
이게 자네트 안 보여.
달려가줄게, 달려가줄게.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어이구?
<laughs>
저항하지 마세요.
여기로. 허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네.
그래?
또, 딱, 또, 딱.
사과하지.
센터에서 한 번 더 물까? 나올 것 같은데 이거?
그 마음 간직할게.
이런.
집중해. 그랑플람의 은총입니다.
발견까지 되면 대박인데? 아이고야.
춤춰.
아, 에바 때문에 이거.
나이스 해봐.
조용.
에바 소리. 에바 커진 것 같아.
침묵의 시간!
어서 준비입니다.
춤춰. 진심으로 사과.
살짝 괜찮아 거기? <laughs>
쌉가래.
나이스 뭐야.
나이스.
쌉가래.
어디까지 왔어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laughs>
춤춰.
듣도 보도 못한 갱각이지.
아, 너무 아파.
어?
순서를 조정해보겠어요.
안 돼, 수준아. 수준아.
다음엔 이런 일 없.
뭐야 론타이어서 방금 론타이어서.
아, 감사합니다.
아, 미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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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지?
이제
즐거웠어요.
아이 켈라님 피가 많이 없으시네요.
와이. Yes. 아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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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서 피가 없음.
아 하고 싶은데 저거.
갔다 오셈.
아, 까비.
아까 오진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가면 될 듯. 까비, 까비.
뭔데 이런 거 안 맞아. 아, 티에라 살아. 내가 어그로 끌었어.
어?
어그로 누구 어그로를 끈 거야 도대체? 에바 어그로 하나 끈 거야?
어려워.
이 전투에 흐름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아, 세 명 어그로는 끈 줄 알았지.
그래서 방어네. 수준아, 조심해. 수준아 가고 있어.
아, 뭐야. 내 마우스 막 움직여.
춤춰보세요.
네. <laughs> 마틴 왜 거기 있어? <laughs>
와!
이거,
어, 이거 뭐야? 평타로 빠져나가지네?
에방 올려줌.
이거 우리
와!
에바가
오케이, 오케이.
어, 안 죽네. 난 안 죽겠지.
파스까지 한 명만 붙어주지 그랬어.
흩어져라. 이런
춤춰보세요.
아, 근데 캐럴이 있어요?
집에 갔어.
그래요?
이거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성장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또, 따, 또,
가는 거야?
아, 우리 딜러들 <laughs> 극혐이에요, 스텔라님.
하는 거야?
오바야, ESC로 나갈 뻔했어.
아, 죄송. 립이 너무 맛있어 보임.
나 뭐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참음?
맛있다.
어떻게 참음?
야, 분명 나 여기서 갈까 말까 갈팡질팡하고 있는데 까마귀님이 혼자 될 것 같은데 하고서는 해가지고 여기까지 갔는데
우리 딜러들.
론? 론?
팬데믹 빠짐.
아, 물었다. 나 다 털었다.
춤춰보세요.
에바 다운이야?
또, 따, 또.
나이스.
아니, 이거 보다도 다 봤지.
이제 들리나요?
아이씨 풀려다가 그냥 와 얻어 맞을 뻔했네.
이거 센터 어그로 있어가지고 없어졌다.
캐럴이 맛있게 먹어.
리얼.
어디 있는지.
일단
어, 뭐야.
나 원수 있음.
론 뒤.
오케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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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살리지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오면 사람 진짜 오면 사람. 여기 캐러 간다. 나 호자한테 얻어. 제발 보이.
침묵의 시간!
나이스.
같이 춤춰볼까요?
그만.
나이스. 어, 우리 가야 되겠다.
다들 멋져요.
8시 반이야.
아, 가세요?
아니요.
네?
1시간 남았습니다.
네. 아, 네.